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노동법 카페 on.
관련 지침을 변경했거든요.
예, 예.
그거에 대해서 좀 같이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 지난달 대법원 판례.
네, 저희가 소개시켜드렸죠, 그때.
예.
예.
지난달이 아닌 12월. <laughs> 벌써 시간이 많이 흘렀네요.
네, 그렇죠.
예.
이거를 이제 통상임금 지침이 좀 분량이 좀 돼서 저희가 세 번으로 나눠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네, 그래서 첫 번째 시간.
그러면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배경부터 말씀해 주실 건가요?
네, 네. 네, 일단 이 이전, 그러니까 이 전원합의체 판결 이전 판례하고 가장 크게 달라진 부분이 통상임금 개념에서 고정성을 제외했다는 점인 것 같습니다.
정기성, 일률성, 고정성 중에 이제 고정성이 빠지고 두 가지만 남아 있는 거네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이전까지는 고정성이 있어야 통상임금으로 봤다면 이번에는 고정성이 없어도 통상임금으로 볼 수 있다는 거죠. 이 판결에 영향을 받는 효력을 제한했습니다. 그걸 이제 소급효라고 하죠, 보통.
예.
예. 언제까지 이게 판결이 소급해서 효력이 있는지. 그래서 소급효를 제한했는데, 소급효가 이 판결이 영향을 미치는 시기가 24년 12월 19일입니다. 예, 19일 기준으로 19일부터는 효력이 있는 거고, 그 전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는 효력이 없다는 판단을 했어요.
19일. 아, 예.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이 지침 변경의 배경이 세 번째로 노동부에서 들고 있는 것이 현장의 혼란과 갈등을 줄이기 위해서라고 하고, 전원합의체 판결 요지 먼저 설명을 좀 드리면, 지난번에 설명드렸지만 통상임금 개념을 재정립했다라는 점에서 좀 의의가 있습니다.
예.
예. 가장 큰 변화는 일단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고정성을 제외했다는 거죠.
예.
예. 그 이유는 일단 고정성이 법적 근거가 없습니다. 사실 예전부터 이 비판을 많이 받았어요. 예. 고정성이 법적 근거가 없다는 거는 비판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고정성이 있음으로 해서, 이상한 조건을 하나씩 붙이면 똑같은 임금임에도 통상임금이 아니다라는 판단을 받기가 쉬웠죠, 예전에는.
예. 예.
두 번째는 통상임금이 법정수당 산정을 위한 도구로서 의미가 있기 때문에, 예, 그런 이제 그 소정근로의 가치를 평가한 개념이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세 번째로는 통상임금은 법정수당 산정을 위해서 이렇게 그 뭐 시간외 수당이라든지 이런 거를 이제 산정할 때 기본이 되는 임금이기 때문에, 예, 이 부분도 의미가 있을 것 같고요.
예.
그리고 가장 그 대법원 판결의 가장 주된 취지 중에 하나라고 보는데요. 앞으로는 연장근로를 좀 억제해야 되겠다. 근로기준법 취지에 따라서.
예.
그래서 통상임금을 낮게 보기보다는 통상임금을 제대로 평가하고 하는 대신에 연장근로를 줄이겠다.
예.
라는 것이 대법원의 이번 판결의 주된 취지였던 것 같습니다.
이건 이제 근로자한테 좀 유리한 쪽으로 판결이 나온 거네요.
맞습니다. 예.
이제 기본에 충실하자, 소정근로 기본에 충실하자.
그렇죠. 그렇죠.
여기에 맞춰서 예, 판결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렇죠. 통상임금의 개념을 저희가 조금 설명을 드리면, 원래 이제 그러면 왜 통상임금에서 고정성을 제외했냐라는 질문하고 좀 관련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통상임금의 개념은 일단 근로기준법 시행령에 규정이 돼 있는데요.
예.
저희가 이제 법에 규정된 게 아니고 시행령에 규정이 돼 있다는 점에서 좀 특이합니다. 그래서 조금 읽어드리면, 근로기준법 시행령 제6조 1항에는 근로자에게 정기적이고 일률적으로 소정근로 또는 총근로에 대하여 지급하기로 정한 금액. 통상임금은 사전에 주기로 정해졌던 사전적인 개념이다 라는 얘기를 많이 했죠.
음, 그렇죠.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이 임금 중에 통상임금을 판단함에 있어서는 임금의 명칭이나 지급 주기의 장단, 그러니까 지급 시기 이런 형식적인 기준이 아니고 임금의 객관적 성질이 통상임금의 법적인 요건을 갖추었는지 여부에 따라 이거를 기준으로 이제 판단을 하겠다는 겁니다.
음,
그 말은 결국에는 일률성하고 정기성, 이걸 기준으로 판단하겠다는 거죠.
음. 지금 말씀하신 내용이 모두 맞는 말인데, 그러면 그전에는 그렇게 안 했다라고 또 해석할 수도 있나요?
네, 그렇죠. 통상임금의 역할은 뭐냐라고 하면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제 법정수당 산정을 위한 도구, 네, 법적으로는 그런 의미가 좀 크죠. 그리고 이제 실제 근로를 제공한 것이 아니라 소정근로의 가치, 그러니까 내가 이제 만약에 회사에서 하루 8시간 근무하기로 돼 있으면 8시간 근무에 대한 대가를 어떻게 지급할 것인지 이 가치를 이제 산정하는 기준이 되고요.
예. 음,
그리고 통상임금은 연장근로 등을 제공하기 전에 산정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 그 노동부에서 본 통상임금의 역할입니다.
예.
네. 그래서 통상임금의 그 판단 기준은 첫 번째로는 소정근로의 대가와 정기성 일률성과의 관계를 좀 설명을 드리면, 통상임금은 소정근로 시간에 제공하기로 한 근로 가치를 평가하는 기준임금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정근로의 대가라는 거죠, 통상임금은.
예.
그리고 소정근로의 대가는 소정근로 시간에 통상적으로 제공하기로 정한 근로에 대한 대가, 예, 를 말하는 거고요.
음, 저희가 이제 근로계약하는 그런 상황들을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몇 시간 일하고 얼마를 지급하겠다라는 것들을 명확하게 해야지만 이제 예측 가능성이 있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나중에 뭐 근무하다가 뭐 봐서 임금에 대한 기준이 달라질 수 있어 라고 하면 이게 좀 애매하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이런 기준으로 이제 통상임금의 판단 기준이 이루어지는 것 같고, 앞서 말씀드린 뭐 정기성, 일률성 이런 것들은 이제 당연히 포함이 되는 거고요.
예.
정기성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매월 지급이 돼야지 정기성이 있다고 봤어요. 그렇죠?
예.
근데 이게 이제 판례가 변경이 되면서 두 달에 한 번씩이나 세 달에 한 번씩 지급하더라도 정기성이 있다. 어떻게 보면 지금 보면 좀 이 당연한 말을 판결에 판시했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아무튼 그때 당시에는 그런 인식이 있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매월 지급해야지 정기성이 있는 거다.
음.
예. 그래서 저희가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설명드리고요.
예.
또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